그 여괄, 그래서 하겠습니다. 이제 여괄, 이게 주역입니다. 주역에 말하면 용, 어, 요, 어, 비룡제천 이견 대인이라 뭐 그렇게 했죠. 이게 그, 이게 한문 그 이제 구문에 잘 맞지가 않아요. 이 이제 주역에 있는 이게 그 주역 주역 나름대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 비룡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아시죠? 그 저 저 나르는 나르는 용인데 주역에 건괘가 있습니다. 어, 건괘는 이 말하면 양효가 여섯 개가 달린 그 어, 거죠. 근데 맨 밑에 있는 효를 갖다가 뭐라고 하면 양효인데, 맨 밑에 그 용은 용인데 그건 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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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잠용이라고, 잠용입니다. 맨 밑에 있는 효가. 그 다음에 이제 현룡입니다. 드러난 용. 현룡제전이라 해서 밭에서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타난 것이 이제 뭐냐면 비룡입니다. 밑에서 다섯째 올라가서 다, 저 주역의 효는 밑에서부터 셉니다. 밑에서부터 세니까 그래서 이걸 구오라고 그래요. 비룡은. 구는 양효를 가르쳐 구라고 쓰, 아홉 구자를 쓰고, 음효는 여섯 육자를 씁니다. 그거 이제 다 아시겠지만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게 요, 여기는 구오효에 해당되는 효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섯째 번은 뭐예요?
항용유예.
항룡, 항룡유에. 항룡은 후회함이 있으리라 그래. 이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비룡제천, 비룡, 나는 용은 하늘에 있으니 에, 이견대인이라. 이제 어, 대인, 대인을 발견한 것이 이롭다. 대인을 발견하여서 이자를 갖다 이롭다라고 번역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걸 쓸용자로 번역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인을 갖다가 말하면 찾아내서 한다. 왜냐하면 비룡이 하늘에 높이 떠 있으니까 시야가 넓은 거예요. 그러니까 쓸만한 사람이 있으면 탁 발견해서 이걸 갖다 이제 쓴다. 이제 그런 의미로 그 이제 에, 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에, 이제 안사고는 뭐라면 건괘 구호효사다. 그래서 이것은 왕자가 정양지 위에 올바른 양의 효치에 있게 되면 현, 현재계, 그래서 말하면 현명한 재주가 있는 사람을 발견한지 이것이 막 이롭게 쓰여진 것이다. 그래서 이용이라고, 이자를 이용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용이 하늘에 있으니 대인을 발견해서 이롭게 쓰인다라고 하였으며, 그 다음에 어, 시월, 여기도 이제 대인은 여기서는 이제 어, 결국 신하 쪽이라고 말해야죠. 땅에 있으니까 어쨌거나.
그 다음에 사황다사, 어, 생차왕국. 그게 이게 시경이, 시경인데 시기 때문에 이게 운문이죠. 운문. 운문인데 이 글자 수가 마치는 사자라고 하는 걸 여 줄을 갖다 이건 어사라, 어조사라, 뭐 뜻이 없다. 그렇게 에, 풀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사황, 아, 그러니까 아, 그 이제 에, 말하고 어, 어, 황, 황자는 이건 아름답다 이렇게 번역해서 미야라. 그러니까 아, 아, 아름답도다 많은 선비여, 뭐 현사라는 게 현사요. 생차 왕국, 이 왕국에서 탄생하셨군요. 오, 이렇게 이제 이건 이제, 이제 어, 말하면 어, 주나라 시대 거겠죠. 음, 하여간 어, 이런 그 어, 아, 문왕, 주문왕의 시로군요. 어, 주문왕의 시인데, 아, 그러니까 아, 참 아름다운 많은 선비 현사들이여 이 나라에 태, 이, 어, 이 왕국에 태어나셨군요. 아, 뭐 그런 말이 있다. 어, 그래서 그런 거로 세평주성, 어, 준의 장지, 그러니까 세상이 에, 평하고 주성이라고 하는 건 뭐 임금이겠죠. 어, 그래서 어, 주성이 계시니 준회가, 준회는 뛰어난 사람이죠. 준예, 에, 에, 준예, 뛰어난 사람들이, 에, 준걸한 인물들이 곧 스스로 도착했습니다. 에, 했고, 그 다음에 명명제조, 이것도 마찬가지죠. 아, 밝고 밝은 사람들이 조정에 있, 있, 어, 있으니, 어, 그 다음에 목목포열, 어, 목목, 이게 뭐 화목한가요? 화목한, 화목하게 말하면 열지어 늘어 있으며, 그 다음에 취정회신, 이것도 정신이죠. 정, 그 아주, 어, 정수한 그런 사람들이 그 이제, 에, 다 한꺼번에 모여 있으니, 에, 상득, 이것도 이상득 나오나. 상득 입장이다. 어, 서로 말하면 도우며 이제 장이라는 건 밝아진다. 그런 그 서로 아마 더욱더욱 밝아진다. 그러니까 밝은 사람끼리 다 모여지니까 더욱더 밝아진다. 그래서 어, 진, 어, 지, 어, 밝아지니, 그다음에 수 배가 조 에, 최종 어, 이라 어, 이고, 그다음에 공문자 만 오호라도 유미족이 유기의야 진정했죠. 그 다음에 비록 백아가 에, 체종, 체종이라는 건 종을 갖다가 그 이제 뭐 채라고 하는 건 순서대로 이렇게 채 나가는 거죠. 음악을 연주하는 거죠, 결국은. 그죠? 어, 이게 종은 음, 어, 연, 이, 어, 이 스물네 개의 종인데 그걸 가서 이게 순서대로 음악에 따라서 예, 하는 거죠. 어, 그 체종을 한 이 백아가 음악가죠. 어, 어, 굉장히 어, 그래서 이제 이 체종을요, 체종을 갖다 조체종을 갖다 체종을 어, 뭐 하여간 어, 다룬다, 조작한다 그런 말이 되는데 어, 이것을 악기의 이름이다. 체종이라고 하는 건 악기의 이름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음악을 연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아가 음악을 연주하고 복문자, 이건 활 잘 쏘는 사람. 그래서 만, 만간 그 오호라고 하는 이건 활 이름이죠. 호를 갖다가 잡아당긴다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좋은 악기의 좋은 연주자, 활 잘 쏘는 사람의 훌륭한 활이 궁합이 잘 맞는 거죠. 이렇게 궁합이 맞. 그러니까 어, 비록 백아가 체종을 어, 그 연주하고 봉문자가 오호를 갖다 당긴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미족이유 그 뜻을 여기에 말하면 그 어, 비유하기에는 부족하다. 어디에? 그 다시 말해서 앞에서 예를 든 그런 것들이 그 임금과 신하가 말하 뜻이 잘 맞아서 화합하는 것이 요렇게 이제 백아가 어, 어, 연주하고 그 말하면 봉문자가 활을 쏘는 것, 이게 굉장히 궁합이 잘 맞는 건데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이 군신이 궁합이 잘 맞는 거에 말하면 거기에 견주기에는 부족하다. 아주 이 그거보다도 훨씬 더 궁합이 잘 맞는다. 이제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런 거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성주는 필대현신이 홍공업하며 준사역 사명주의 현기덕이라. <laughs> 그렇죠? 그러므로 성스러운 주군은 반드시 현명한 신하를 기다린 다음에 가서야 그 공업을 갖다 넓히게 되고, 뛰어난 선비라고 하다 준사, 뛰어난 선비라고 하더라도 역시 사명주, 맑은, 아, 바, 밝은 어, 군주를 기다려서야 현기덕, 그 덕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드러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하구욕이니 환연, 화, 상하구욕하고 환연 교훈하니 천재합의 하여, 그죠? 윗사람과 아랫사람이 서로 이제 바라고 모두 함께, 아, 나도 네가 필요하고 너도 내가 필요하고, 뭐 그 상하가 서로 이제 바라보고 환연 기뻐하면서 서로 말하면 서로 교환하고 기쁨을 바꾸고 되니 천년에 한 번 합쳐져서 논설, 뭐 논하고 얘기하고 설명하고 하는 것에 무의, 의심할 바가 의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런 것 같아요. 요거 논설에 무의한다는 건 우리 토론한다고 하더라도 저 녀석이 저렇게 말하는 뒤쪽에 다른 뜻이 숨어 있을 것이다. 자기의 자기 편의 이로 겉으로는 근사한 말을 하지만은 뒤에는 다른 뜻을 가지고 있다 라고 의심을 하고 듣습니다. 그게 토론하더라도 맞나요?
예.
예. 그런데 그렇게 이렇게 신하와 임금이 궁합이 잘 맞으면 논설을 하더라도 뒤, 뒤에 뭐가 숨겨 있는 것이라고 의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코, 이코라고 하는 건 이 도울 익자인가요, 이게? 어, 날개,
날개.
날개.
날개 익자입니까? 도움입니까?
예, 여호와.
날개니까 서로 양쪽에 돕는 거죠.
어, 어, 그, 어, 그, 어, 그래서,
마치
그래서 이게, <laughs> 이코.
마치 기러기
이게, 아까 뭐라고 해석하셨어요?
뭐 아름답다.
깃털이 순풍을 만든
아름답다.
뭐 가세하다.
아, 이게, 도와, 도와주는, 도와주는구나.
예.
어, 뭐, 도와주는구나.
음, 기러기 털이 순풍을 만든
여화, 그, 어, 일사표. 그거죠. 어, 마치 교환 것이, 에, 사표, 사방이죠. 사방으로 넘쳐, 어, 나고, 에, 횡, 가로질러 그것이,
예, 아니, 아닌데.
아, 거기 지금.
아, 이코 홍목.
어, 어, 미안합니다. 미안. 이코, 도움을, 어, 아, 그, 아, 도움을 주는거나 마치 홍모가 어, 우순풍. 아, 그, 그 뭐 어쩐지, 아, 어, 그 홍모는 기러기 털인가요?
예.
아, 기러기 털이 순풍을 만난 것, 아, 같구나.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기러기 털이 날아가야 되는데 순풍을 만나는 게 얼마나 뭐 멋지게 날아가냐 그러면 그냥 도와주는구나. 어떻게 도와주냐? 홍모가 마치 순풍을 만난 것 같고, 그 다음에 폐, 이것은 탁 튀었다 그런 말이겠죠. 어, 폐, 폐호, 풍성하다 편. 어, 탁 튀었구나. 마치 큰 물고기가 종대학, 대학이 큰 골짜기죠. 어, 큰 골짜기에서 말하면 풀려나 돌아다니는 것 같구나. 아, 돌아다니는 것 같아서 기득의가 약차면 그 뜻을 얻은 것, 뜻한 바를 얻은 것이 이와 같다면 호, 어찌, 어찌 호자, 어찌 금부지, 금령을 내, 어, 금, 금령입니다. 여기서 금령 두 가지가 합해서 어찌 금령을 냈는데 중지하지 않을 것이며, 그 금령을 내리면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중, 그런데 금령을 내도 중지하지 않고 계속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교통신호에서 빨간 불이 켜지면 금령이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딱 못 서야 되는데 진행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금, 금, 금지했는데 그치지 않을 것이며 명령을 내렸는데 시행하지 않겠습니까? 아, 않을 것이, 어, 것이어서 교화가 아, 사표를 갖다가 이제 어, 넘쳐나고 횡 어, 가로질러 말하면 무궁하게 말하면 피라는 건 덮는다. 무궁한 것을 덮어줍니다. 시로 이리하여서 성주는 불편규망하여도 두루 그 규망 그 살펴보고 바라보 두루 살펴보고 바라보지 않아도, 그러니까 일일이 꼼꼼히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보지 않아도 시불 희명, 이렇게 보기만 하면 벌써 환히 다 안다 그런 말이죠. 근데 불탄경이, 근데 탄이라는 건 다 할 진짜거든요. 그러니까 귀를 다 기울여 듣지 않고 뭐라고 뭐라고 자세히 물어보고 그런, 그러는 거죠. 자세히 물어보고 듣지 않아도 청 듣기만 하면 이미 이제 밝히 안다. 총자도 뭐 총명할 때 밝힌다. 그래서 태평지 책, 에, 책색이 태평의 책, 에, 책무가 아, 아, 충만하니 하고, 근데 우유지망이 그제 아, 멋지게 논의를고자 하는 희망이 뭐 그렇겠죠. 멋지게 놀고자 하는 희망이 얻어지며 휴진자지, 그죠? 뭐라 휴도 아름답다 그런 말이죠. 쉰다 그런 그 아름다운 징조가 스스로 어, 도착하게 되니 되, 되어 수고 뭐 목숨이죠. 목숨이 무강, 아, 어, 뭐 어, 끝이었다. 어, 수고 무강, 에, 목숨이 무징한데 하필 그런데 그렇게 될 것인데 하필이면 아, 아, 언앙, 언앙이라는 건 고개를 갖다 숙였다 들었다 하는 거죠. 숙였다 들었다. 굴신이라는 건 몸을 굽혔다 폈다 하는 것이 하필이면 아, 어, 고개를 숙였다 들었다 몸을 굽혔다 일어나는 것이 약팽조, 팽조와 같아야 하겠으며. 그죠? 팽조라고 하는 사람은 그 이제 아까 요가라고 얘기하는데 이 뭐 아마 그런 걸 하는데, 그래서 그 이제 칠백 년을 살았다는 사람이에요. 팽조가 요가를 해서 칠백 년. 근데 그 사람이 팽조가 칠백 년 살기 위해선 그 요가를 그냥 매일 아침 일어나서 했을 거라 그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아, 그 수고 안 해도 신하만 잘 갖다 두게 되면 내가 마음 편하게 칠백 년 아니라 천 년을 살아, 살 수 있다. 근데 그렇게 오래 살기 위해서 팽조처럼 그냥 고개를 들었다 놨다 할 필요가 없다. <laughs> 거짓말도 좀. <laughs> 그 다음에, 근데, 그 다음에 우자라고 읽으라고 그랬어요.
좀.
우호, 호호. 이거 두 개가 다 숨 쉬는 거죠.
오호,
입, 기후, 그, 어, 뭐, 공기를 내뿜는 거, 어, 들여 마시는 거, 어, 그, 어, 어, 그러니까, 어, 우호하고 호흡하고, 물, 그 숨을 내쉬고 들이쉬는 것이, 에, 교라고 하는 것은, 어, 에, 어, 누구야? 왕교라고 하는 사람이고, 송이라는 건 적송자를 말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도가의 신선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앉아서 또 숨쉬기 하는 사람들이죠. 뭐 이제 그 도가 쪽에서. 그래서 어, 우허호흡하는 것이 어, 저기 어, 왕교와 적송자처럼 해야 되겠느냐 해서 어, 하여서 그 다음에 묘연절속 이세야. 그래서 아득히 아득히 세상을 떠나고 세, 세, 속세를 속세죠 결국은. 어, 속을 어, 끊고 세상을 떠난다. 그러니까 속세죠. 속세를 갖다 떠나야 하겠습니까? 속세를 떠나지 않아도 칠백 년을 다 살고 신선처럼 살 수가 있습니다. 길은 뭐냐? 현사를 갖다 당신은 훌륭한 성준이 이제 현명한 사람을 갖다 뽑으십시오. 이런 얘기를 갖다 이런 식으로 어, 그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럼 참 어렵게도 설명을 하네요. 에, 시시 이때에 상, 파호, 신선. 황상께서는 자못 신선을 좋아하셨으니 고로 포, 포는 왕포가 대급지 예, 그, 어, 마주하고서 예, 자, 이 얘기를 이 여기까지에 미친 것이다. 대답을 하면서 신선이라고 하는 데까지 이 얘기를 미친 것이다. 이건 뭐 해설이겠죠. 왜 이 신선 얘기, 왕포가 신선 얘기까지 했느냐 하면은 어, 그 이 사람이 신선을 하도 좋아하니까 당신이 원하는 게 뭐요? 신선처럼 오래 사는 거고 칠백 년 사는 거고 그래서 그런데 그 신선처럼 오래 살면 어, 뭐 호흡되고 요가도 하고 그런데 그럴 필요 없다. 뭐냐? 현명한 신하만 찾아내면 당신 목표를 달성한다. 이런 얘기를 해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경조윤, 경조인 장창 역상소 간활. 경조인인 장창도 또한 어, 상소로 해서 간해 말했다. 뭐라면 뭐라고 얘기하면 원, 명주, 시망, 금아지호, 어, 그, 어, 그 다음에 처원, 어, 어, 척원 방사지허, 어, 유심 제왕지술, 태평 서기 가흥이야. 요건 뭐 이제 여러 가지 얘기지만 요 필요한 얘기 앞에 얘기한 것과 아마 비슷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다 잘라버리고 이제 장창이 상소에서 간하기를 원컨대 밝은 임금께서 때때로 금아지호 말 타고 수레 타고 말 타는 것을 갖다가 저 잊으시고, 근데 처 방사들의 허망한 말을 갖다가 뭐 배척해 멀리 하시면서 유심 제왕지술, 그러니까 제왕의 말하면 이게 술이니까 제왕의 해야 될 일, 뭐 그래, 제왕이 해야 될 일에 마음을 두시고 거기서 놓으십시오. 어. 그러니까 당신 마음을 어디다 두냐면 제왕지술에다 마음을 두고 거기서 논의시면은 태평, 태평세월은 서기 거의 가흥 일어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다. 그죠? 상, 황상은 유시로 이로, 이로부터 실파 상궁대조, 상방대조, 상, 상방대조를 갖다 모두 이제 말하면 철폐했다. 상방대조는 상방이라고 하는 거에 물건, 상방은 원래 물건 만드는 건데 여기서는 뭐냐면 에, 물건 만드는 게 물건 가운데 약, 환약만. 그러니까 도가적인 그 이제 뭐라 그럴까 그, 그 환단, 연단, 연단 만들고 약 만드는 거, 이거 상방에서 아마 이걸 했던 거야.
연단.
원래는 그릇 만들고 이런 게 상방이거든요. 근데 이제 도가를 좋아하니까 그 같은 분야에서 이건 약 만드는 건 그쪽 해라 그랬는 상방, 어, 상방대조. 그러니까 이제 나 뭐 머리가 아픈데도 뭐 약 지어라 뭐 이렇게. 그러니까 도가적 연단을 해가지고 약을 지우고 이제 그런 거죠. 그 이거 하면은 이제 모두 맨 처음에는 근사해도 그 다음에 이제 신경해가지고 금방 죽어요. 그 성질이 조급해지고 뭐 이렇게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그렇게 죽은 사람이 많습니다. 예, 이제 도가 예, 약 먹다, 약 먹고도. 어, 그래서 대저, 상방대조를 갖다 모두 어, 말하면 어, 철폐했다. 그런 거죠. 초, 애초에 어, 조광한 사후에 조광한이 죽은 다음에 위 경조윤자, 경조윤이 된 사람은 개불칭직, 모두가 대체로 자기 직책에 걸맞지 아니했는데, 칭이라는 건 어, 저울 때가 저울 때 칭자죠. 그러니까 이게 다 공평하지 않으면 그 맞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어, 칭직하지 않았는데 유 오직 에, 창 장창만이 능계기적, 능히 그 어, 어, 업적을 갖다가 계승할 수 있었다. 그러나 기방약 이목은 불극광, 그의 방약이나 그의 안목, 이목이라는 건 결국 안목이라고 해석해야 요새식으로. 그, 근데 이자가 하나 더 들어가니까 <laughs> 에, 그러니까 듣고 보는 것, 어, 듣고 보는 것은 광한에 미치지 못했으니, 어, 못했으니 여, 연이나 그러나 하 자못 이 경술 유아유로 경술과 유아로서 문지 이를 그 아름답게 문천하게 했다. 뭐 거기까지입니다. 뭐 상당히 오늘은 이제 그 어,
힘들어하시는데.
예, 예?
다들 힘들어하셔서 마감해야 되는데.
<laughs> 마감?
아니 아니.
그거보다
아, 아,
시간이 너무 너무
못하니까 시간 안에
교수님이 더 힘드신 것
짧은.
그
같아서.
못하니까.
마감이란 말이 나왔으니까 마감이란 말이 어, 뭔지 아세요?
예. 뭐, 모르. 한자로도
한자로
네?
쓰는, 쓰, 쓰나요?
네?
한자로도 쓰는 것 같아요.
한자로.
네, 한자로 쓰고 이제 근데 그게 그 저기
예.
칼 마자에다가
어 그게 뭐냐면요, 제도 가운데 마감 제도라고 하는 게 있어요. 관직을 갖다 하면은 마감 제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걸 알아두세요. 그게 뭐냐 하면 어 관직이 있으면 이 사람은 이제 어디를 했다 어디에다 경력이 쭉 쌓았잖아요. 그걸 갖다 나중에 승진시킬 때에 이, 이쪽도 찾아보고 저쪽도 찾아보고 뭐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몇 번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만, 아, 이제 그만, 이제 그 조사하는 거 그만하자. 그게 마감이에요. 그 어떤 기관에서 마감하는 기관이 있어요. 그, 그 이제 관직 승진시키고 할 때 그 업적이나 공적을 갖다 평가하는 그, 그 이제 자료를 갖다가 말하면 최종적으로 이제 끝! 어? 수집하는 거 끝! 이것이 마감입니다.
인사과 또 그런 인사과.
네? 그 인사과하고 같은 거죠. 어. 그냥 아마 그 마감 제도를 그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게 마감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마감한다는 말은 이제 거기에서 연해서 이제 더 이상 그만두자 하는 건데, 사실은 이제 어디 가면 관직의 그 이력을 갖다가 이제 승진시키고 뭐 이제 그다음에 강등시키고 이럴 때 조사하잖아요. 그 이제 조사 끝. 예, 예, 그런 뜻에서 이제 마감이라고 쓰고 있어요.
아, 오늘 뭐 하여간 어려운 공부 하셨습니다. <laughs> 그만하죠.
다음에 조, 조, 조충국도 참 좋아요. 너는 한 분이, 너는 한 분이 해줬으면 좋겠어.
어, 그렇죠.